지리산 뱀사골 계곡에 왔습니다. 오늘은 녹음이 짙어진 뱀사골 계곡, 반선계곡이라고도 하거든요. 뱀사골 계곡을 따라서 올라보려고 합니다. 한국의 명수 뱀사골 계곡이랍니다. 이 나무 데크길을 따라서 올라가면은 화개재가 있는데 화개재까지는 팔 점 구 킬로미터이고 이 천년송으로 유명한 와운마을까지는 이곳에서 이 점 오 킬로미터랍니다. 우리가 걷고 있는 길은 뱀사골 신선길이라 합니다. 와운마을까지는 이 점 삼 킬로미터, 화개재까지는 팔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자, 우리 저기요. 저희 카메라 보고 손 한번 흔들게. 아이고, 좋습니다.
제가 이곳은 지난해 시월 이십오일경에 왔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단풍이, 특히 애기 단풍이 아주 아름다웠습니다. 그런데 오늘 왔을 때는 또 신록이 짙어져서 아주 좋습니다. 이곳에 들어오면은 물소리 좋죠, 또 새소리 좋죠, 공기 좋죠. 아주 아름다운 길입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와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이곳은 멧돼지가 와서 목욕을 한다는 곳인데 비교적 넓고 물의 깊이도 아, 물이 새파란 것이 아마 깊은 데는 한 오 미터 이상 들 것 같습니다. 지난 가을에 왔을 때는 이곳에 낙엽이 많이 떠 있었는데 아주 오늘은 맑은 물만 있습니다. 제법 짙어진 녹음 사이를 물소리 들으며 또 아름다운 새들의 울음소리를 들으며 걷고 있으니까 신선이 따로 없는 듯 합니다. 아주 걷고 걷기 좋고 아름다운 길입니다. 이 길의 좋은 점은 물소리 있죠, 새소리 있죠, 또 계속 그늘 밑으로 가니까 오늘 날씨가 비교적 어, 좀 따가운 날씨지만 햇빛 하나 쬐지 않고 계속 걸을 수가 있어 참 좋습니다.
진짜 좋죠.
이곳은 요령대인데 어, 바위 모습이 마치 용이 머리를 흔들며 승천하는 것과 같다 해서 요령대라고 불리우고 흔히 흔들바위라고도 한답니다. 이곳이 요령대이고 어, 저 다리를 지나면은 와운마을 약 칠백 미터 가면은 있다는데 와운마을까지는 이 거리는 얼마 되지 않지만 햇빛을 좀 거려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아가씨들이 또 그쪽으로는 가기 싫다고 그래요. 가본 지도 얼마 안 되고. 이쪽, 어, 요령대 쉼터에서 잠시 쉬어보려고 합니다. 이곳부터는 뱀사골 탐방로라고 쓰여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곳이 탁용소라 합니다. 탁용소. 우리 일행은 뱀사골 탁용소에 와서 구층 석탑을 쌓습니다. 예, 우리 반희성님이 중심되어가지고 구층 석탑을 완성했습니다.
아, 마무리는 마무리는 곽황래가 했어요.
화이팅!
마스크를 벗더라니 왜 안 벗냐고. 벗을 뻔하고 자꾸 해도.
입이 그렇게 커서 그렇구나.
어.
돈이라고 이건 못 막았어.
뭔?